일은 잘해요. <laughs> 안 돼, 그러면.
어머니를 위해 때론 말벗도 되고 때론 놀이친구도 돼드리는 아들 영재 씨다. 그날 저녁. 오늘 저녁상엔 아무래도 요 꼬막이 오를 모양이다. 그런데 꼬막하면 며느리 연수 씨는 시집와서 처음 어머니께 야단 맞았던 기억이 난단다.
옛날에 우리 보통 조개를 국에다 많이 넣고 끓여 먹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조개를 국에, 그것도 꼬막도 하나의 조개 종류니까 음. 그것을 미역국에다 넣고서 한번 끓인 적이 있어, 처음에. <laughs> 다들 깜짝 놀래갖고 꼬막을 누가 이렇게 먹느냐고. 어처구니 없어 하겠지. <laughs>
그러나 그 기억도 옛일이 됐다.
이리 와 보셔. 예, 꼬막 삶는 거, 꼬막. 꼬막. 좀 이따 맛보셔요. 응? 잘 삶아졌나 안 삶아졌나 검사하셔야지 돼. 덜어줘야지 이제. 옛날에 꼬막 많이 잡으셨잖아. 한번 해보실래? 해봐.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한번 해보셔. 해보셔 혼자. 아, 힘세다. 어이구, 힘세네.
꼬막은 살짝 데치듯 야들야들 삶아야 제맛.
좀 잡수하셔. 됐어? 됐어? 됐냐고요?
꼬막을 한 소끔 부르르 끓여냈다.
꼬막이 아주 잘 익은 것 같습니다. 이제 꼬막을 까야지. 우리 어머니가 꼬막을 까실 수가 있으실까? 아파서 못 까시지 꼬막을. 우리 서방님 이리 와서 같이 좀 도와주세요.
꼬막 까는 거?
응. 근데 꼬막을 다 뺏겨는 게 좋은가?
아, 이쪽으로 해.
한쪽만 하는 게 좋은가?
아, 이거 한쪽 이렇게 하면 안 돼. 이 꼬막이 벌교포, 벌교 꼬막, 응? 박연수 삶은 표 꼬막. 그치? 맛있어요? 어, 맛있대. 잘 삶았대, 며느리가. 손등을 깔라가지고 한번 까볼라?
이거, 이걸 드려야 되지.
꼬막은 갯벌가에서 나고 자란 어머니에게 옛 고향 같은 맛일 게다.
또, 어, 까지니까 조심해라고. 이, 자, 이렇게 우리 옛날 이렇게 해서 딱 이렇게.
껍데기로, 껍데기로 까서.
어, 껍질 까서. 자. 이 꼬막이 나올 때는 제사 때, 또 그 벼가 익어서 처음으로 곡식을 거둘 때, 일때가 이제 그 하얀 밥하고 같이 이제 먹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시장 장날 보러 갈 때, 그러니까 주로 장날 가서 어머니가 사다가 우리에게 해서 이제 준 추억들. 그러니까 그때는 먹는 날 족같이 행복한 게 없었거든. 그때 어머니가 힘들게 이걸 장에 가서 사가서 이거 사가 삶아서 우리 까서 이렇게 줬어요.
어릴 적 어머니의 꼬막 장이를 받자 맨 간장에 고춧가루 푼 게 전부였지만 그래도 그 맛은 아직도 잊을 수가 없다.
오래간만에 오늘 그 옛맛을 보려나 하는데
그게 참 이상해. 어떻게 아들이 엄마가 완전 그래. 아들을 안 생각하고. 아 진짜. 아 둘이 살아 둘이 같이 같다고. 아우 무슨 남자를 그냥. 아 진짜. 아 못 봐주겠네 진짜. 이런 사람은 내 남, 남편을 뒤로 살으니. 아이 나.
오시고 산날에.
무슨 모시고 살긴 들고 사는 거지. 꼭 그래요. 수저도 자기하고 엄마하고 둘이 똑같은 거 사대.
잘 나가다가 꼭 이렇게 아내 속을 뒤집는 영재 씨다.
꼬막 드릴까 꼬막?
응, 드려야지. 꼬막을 좋아하셔. <clears throat>
응. 꼬막 나 잡수죠.
이건 야채를 많이 드셔야죠. 이런 것을. 이런 것을 많이 드셔야죠. 이렇게 해서 같이. <clears throat> 야채를 많이. <clears throat>
아이고.
눈치껏 이번엔 아내에게도 한 입 건넨다.
막걸리 한 잔 가져오십시오. 오늘 이제 이렇게 어, 기고 성찬에 어, 잔도 가져오시고요.
네. 지요 막걸리가 냉장고에 들었지. 막걸리는 또 사발에다 먹어야 되죠?
네, 사발 좋지요. 동치미도 가져오세요. 잉?
시골 사는 지인이 보내온 시원한 동치미까지. 오늘 제대로 고향 정취에 취하고픈 영재 씨다.
자, 마누라 받으십시오 하고
주량 생각해서 조금만 주죠. 됐습니다. 아유 됐습니다. 받으시오.
나시오 할게 내가.
따르시오.
어.
술은 채워야 마시라. 이거.
자기는 안 채우면서 나보고만 채우라.
나는 안 채워줘. 딴 사람은 채워라. <laughs>
자, 건배를 누구를 위해 건배요?
어, 우리 어머니 건강하게 사시기 위해서 건배.
그런데 건배. 아, 맛있죠. 괜히 살면 죽겠네. 아이, 응, 응. 나는 안 좋겠려면 이렇게 먹고 살아야 돼 내가. <laughs> 나는 꽃 속에 산 사람이 꽃 속에서. <laughs>
백갑꽃, 장미꽃, 할미꽃. <laughs>
짱 한번 해야지. 언사하고 꼴 <laughs> 봐버렸어?
아유 또 둘이 만다 또. <laughs>
아, 그때는 모른 척 해야 된대. <laughs>
그날 밤 가족이 함께 재래시장을 찾았다.
야채. 김밥 싸기 좋은 것이 어떤 것이? 긴 거 좋잖아. 김밥 싸기는 제일. 어, 그, 그렇다 하고 골라줘봐.
영재 씨 당근을 쥐었다 놨다.
어. 이거 괜찮고, 이거, 이거 잘생겼구만.
어머니가 슬쩍 실한 놈으로 하나 골라주신다.
어, 그런다고? 골라줘. 지금 이거 얼마치?
지금 이천백육십 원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좀 덜 하자, 이거, 나 말은.
집에 있는데?
응?
집에 있다니까요?
있어?
응? 조금 있어, 조금 있어.
음, 음, 음.
요 정도, 요것만 주세요.
사천삼백 원입니다.
사천 원, 삼백 원 깎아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예. 참기름이 얼마죠? 예. 맛이 좋아야 됩니다. 예.
냄새까지 맡아보신 후에야 어머니의 윤화가 떨어졌다.
하나만 사면.
하나만 사면 돼요.
어, 어.
기름을 드시다.
참기름 하나에까지 안살림을 안사람보다 더 살뜰히 챙기는 영재 씨다.
뭐 이렇게 많이 사세요?
예, <laughs> 김밥 싸기 위해서 이렇게 좀 장을 많이 봤습니다.
김밥을 이렇게 많이 싸세요?
예, 우리 어머니가 이제 백수가 되셔서 네. 백수 동안 이제 많은 그 사랑과 또 관심을 많이 받고 살아셨기 때문에 네. 어머니 그 기념으로 일주일에 한 번씩 종묘에 있는 종묘 공원에 가서 나눠드리기도 하고 또 다른 곳에 옮겨서 그, 그, 그 주위에 있는 어려운 노인들에게 저희가 나눠드리고 있어요.
단무지가 팝니까?
김밥을 만들기 위한 장보기는 계속된다.
김밥용 단무지가.
이거 몇 개 들었노?
알았어. 이거 그 몇 개 사면 되냐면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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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섯 개만 사면 돼.
응. 한 스무 개 정도 들었죠?
아니, 김밥을 도대체 몇 개를 싸시려고 그래요?
네.
김밥을
음.
백오십 개 해서 이백 개요. 근데 본래는 그 백 개씩만 딱 싸주셨어요. 왜냐하면 제 어머니가 백 세니까 그동안 그 백 분에게만 드리고 뒤 또 백 분만 딱 주고 그만 힘들더라고. 백 분까지만 이렇게 번호표 주고 나머지는 이제 줄선 순서대로 해서 한 오십 분이 됐건 뭐 그 다음 육십 분이 됐건 드려요.
그 김밥을 나눠드리는 날이 일요일, 바로 내일이다. 집으로 돌아온 시간. 김밥을 한 번 싸려면 좋게 십삼 킬로그램의 쌀이 필요하다. 밥짓기 당번은 영재 씨다.
힘이 이렇게 든 것은 이게 머심한다. 머심, 머슴. 이 쌀을 이렇게 미리 씻어서 딱 담가놔 불어야 내일 김밥이 맛있고 어르신들이 좋아하신다고.
손이 많이 가는 김밥의 속재료는 며느리와 어머니가 늘 함께 준비한다.
응? 응.
김밥 한 번 싸려면 손 가는 게 한두 가지가 아니다.
네.
한두 개가 아니니까 또 장난이 아니네요.
예, 엄청 손이 많이 가요. <laughs> 다 정성이죠. 뭐 음식이란 것도 정.
김밥 하나에 달걀 하나씩. 달걀 삶는 것도 일이다.
계란을 삶는 노하우는 소금하고 식초를 넣어야 돼.
어, 어디서 배우셨어요?
어, 내가 계란을 <clears throat> 처음 삶을 때는 육십 개를 한 판 넣으면 한